자, Y 주니어 보세요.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 자, 씨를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케빈은 이렇게 이쁜 조약돌이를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자, 한번 봐봐. 이렇게.
근데 나도 하고 싶은데.
응. 자, 이제 잡고.
쑥쑥 자라라. 내가 물 줄 테니까 키우고 많이 크라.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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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베란다 텃밭에서 아들이랑 같이 기른 무순 새싹이고요. 이거 같이 넣어서 샐러드 먹을 거예요. 넣고 하면 돼요. 큐 하면 돼요, 당신이. 안녕하세요, Daddy's Kitchen의 Y입니다.
Y 주연입니다.
Y 주니어입니다.
주니어입니다.
다시 한번 Y 주니어입니다.
Y 주니어입니다.
네, Y 주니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오늘이 3월 23일이고요. 봄이라서 베란다에 텃밭을 꾸미려고 하는데요. 베란다 텃밭에다가 원래 허브를 심어서 씨앗을 심어서 자라면은 그거를 이제 재배해서 먹고 그러는데, 오늘은 우리 아들하고 같이 씨앗을 심는 거를 해볼 거고요. 허브는 아직 시기가 안 돼서 4월 중순에 한 2주 뒤쯤에 심을 거고요. 오늘은 텃밭을 흙을 뿌리고 열무 씨앗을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흙을 골고루 담아야겠죠. 채소용 분변토를 사왔고요. 이거 봐봐. 우와, 엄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 분변토.
이게 뭔지.
만져봐.
왜?
여기다 씨앗을 심을 거예요.
아이 진짜.
지저분해?
지저분해.
네, 이걸 만져야 되는데 아빠가 한번 하나 해볼게. 알았지? 우와.
우와.
똥이야?
나도 내일 해볼까 이걸로?
이제 아빠가 알려줄게. 자, 이렇게.
네가 맵다. 예? 예?
자, 이제 하율이가 이거를 아빠처럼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펴주세요. 이거랑 이거랑 이런 거를 가지고서 평평하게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알았죠?
네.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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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응, 알았어. 이렇게?
자, 이런 거 하고 놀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고.
아이스크림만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네. 이게 이런 거 갖고 놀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자, 이제 흙을 다 담았고요. 난장판을 쳐놔서 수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물을 뿌리고, 저 아저씨 장난 좀 그만 치시고요. <laughs> 잠깐만. 자, 이제 물을 뿌릴 거예요.
나도 물 뿌리는 거 좋아하는.
와이 주니어 씨.
마이 주니스가 물이야?
자, 이제 물을 뿌리고요. 이 씨를 뿌릴 거예요.
이거 근데 무랑 비슷하겠다.
무예요, 무. 무 씨앗.
무씨.
열무 씨앗이고요. 이 무순을 자라게 해서 무순이 자라면 뽑아갖고서 그걸 샐러드를 해 먹을 예정입니다. 종자가 1000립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한 화분에 다 뿌릴 거고요. 자, 이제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니어 봐봐. 이렇게 해서 물 뿌리는 거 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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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자, 이제 하유리 해봐요.
나도. 아이, 주행.
주니어가 해봐요. 일어나서 여기 그쵸 하지 말고 이쪽 이쪽 이쪽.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 이쪽에 해보세요. 골고루 골고루 뿌려보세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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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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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됐습니다. 자, 됐고요.
마이 주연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씨를 뿌릴 건데요. 나머지 화분들은 4월달 중순에 허브 씨앗을 파종을 할 거고요.
내가 심으려고 이렇게 했어, 엄마.
거기다 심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여기만 심을 거예요. 자, 와이 주니어 보세요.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 자, 씨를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케빈은 이렇게 이쁜 조약들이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자, 한번 봐봐. 이렇게.
근데 나도 하고 싶은데.
응, 하율이 장갑 벗을까? 손 이렇게 해봐. 오므려서. 손 이렇게 오므려서. 안 떨어뜨리게. 자, 이렇게. 자, 여기다가 씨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촘촘하게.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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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일어나, 하율이 일어나. 일어나. 여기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응. 됐다. 응, 잘했어.
씨를 전체에다가 촘촘하게 싹들이 올라오면은 촘촘하게. 자, 더 해봐. 자, 손바닥 이렇게 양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이런 거야.
자, 이렇게 뿌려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새싹이 나면은 촘촘하게 자라서 서로 의지를 하면서 이제 올라온대요. 자라면은. 하율이 근데 이거 씨 왜 심어요? 씨 심어서 뭐 할 거예요?
심어서 여기에 이렇게 꽃이 피우면 이렇게 노란색 실이 이렇게 과일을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면 과일 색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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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일을 먹을 거예요?
과일을 세번 이렇게 빼가지고 과일을 썰어가지고 먹는 거야.
응. 응. 아빠는 이거 왜 심게? 화분에 물 주려고? 아닌데? 아빠 이거 먹으려고 심는 건데? 잡아먹으려고. 아빠 잡아먹으려고 심는 거예요.
이거 근데 한 번에 잡아먹을 수 있어?
응?
한 번에 잡아먹을 수 있어? 한 번에.
한 번에 잡아먹을 수 있냐고?
나 여기 했으니까 나 좀 주라.
나 좀 주라?
나 여기 좀 주라.
아, 여기만 오늘 뿌릴 건데?
응.
하율이가 마지막으로 여기만 뿌려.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더 마지막으로 뿌려주세요. 자, 이제 닫고 이렇게 씨가 뿌려졌으면은 여기 위에다가 1cm 정도의 흙을 1cm 정도 가량을 이렇게 해서
나도 해보고 싶은데 못할 것 같아.
덮어주고. 응. 하율이 해봐. 이렇게 뿌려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펴서. 자, 이렇게. 야.
이제
추우니까 씨들이 추우니까 덮어주는 거야, 그지? 이렇게.
흙을 덮어줄 거요.
응.
이제 흙을 덮어줄 거요. 저도 흙을 덮어줄게요.
응?
여기는 다음에 흙을 씹으라고.
뭐야? 쉽지 않구나. 그거 마음껏 하고 노세요, 거기서. 아빠가 다 치울게. 마음껏 노세요, 거기서.
여기 아기 새가 자는데요.
아기새가 자는 데야?
새가 여기로 이렇게 패.
자, 이렇게 덮어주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Y 주니어가 해줄 게 있어요. 자, 보세요. 하율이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내가 물 줬으니까 쑥쑥 자라라, 이거 골고루.
잘 자라라.
잘 자라라, 내가 물 줬으니까. 쑥쑥 자라라, 내가 물 줬으니까. 키로 많이 크라.
<laughs>
아야, 아야.
자, 이렇게 해서 열무 씨앗 뿌린 데다가 물을 살짝 주고 이렇게 싹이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덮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새싹이 돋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인사하자. 자, 오늘의 씨앗 뿌리기는 여기까지. 모두들 안녕.
모두들 안녕.
안녕. 안녕.
모두들 안녕.
안녕 해야지.
모두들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빠이.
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비닐을 벗기면 뭐가 있을까? 지난주에 물 줬잖아.
응.
씨 뿌렸잖아, 그지? 벗겨볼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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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나 치킨 너무 농장에 이거 있는데.
키키무무 농장?
이 농장에 이거도 있어.
아, 그때 와이 주니어가 여기다가 뿌리고 이렇게 물 뿌리면서 뭐라고 했지?
응. 내가 물 줬으니까 쑥쑥 자라라.
여기 잘 자랐잖아, 그지?
응, 이렇게 이렇게.
오늘도
나는 이게 이만큼 컸으면 좋겠어.
아, 그래?
야,
자, 이제 Y 주니어가 물을 주겠습니다.
아, 자, 자, 자. 골고루 주세요. 골고루. 골고루 여기 이렇게 골고루. 자, 내가 물 줬으니까.
내가 물 줬으니까 쑥쑥 자라라.
이게 조금 더 자라면은 이거 뿌리까지 뽑아갖고서 먹자. 같이 하율이도 먹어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무순이 올라왔는데 이 상태에서 뿌리까지 뽑아갖고 이거를 물에 씻어서 뿌리까지 같이 먹으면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무순 일주일 만에 자란 게 이만큼입니다. 무순 새싹 샐러드 해서 드셔도 되고 비빔밥 해서 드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다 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스테이크랑 곁들일 샐러드 만들 건데요. 이거는 그냥 마트 가시면 사실 수 있는 샐러드 믹스고요. 여기다가 방울토마토 2분의 1 컷에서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는 무순 새싹, 베란다 텃밭에서 아들이랑 같이 기른 무순 새싹이고요. 이거 같이 넣어서 샐러드 먹을 거예요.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스테이크 다 구워지면은 여기다가 드레싱 아까 만들어 놨던 거 뿌려서 버무려 갖고 같이 먹으면 됩니다. 엄청 건강해 보이죠? 드레싱을 잘 섞어서 잘 뿌려주시고, 샐러드를 잘 섞어서 이 무순 넣은 거야, 여기다가. 쌉싸래한 무순이 들어갔으니까 토마토 많이. 자, 이렇게 이런 모습. 샐러드 맛있다.